도쿄 한복판, 수천 명의 숨이 동시에 멈췄습니다. 문화교류라는 이름 아래 한국과 일본의 뮤지션이 한 무대에서 호흡을 맞추던 그 밤, 사회자의 한 문장이 홀 전체의 온도를 바꿔놓았죠. 영어 노래 들려줄 수 있나요? 농담처럼 툭 던진 말이 마이크를 타고 퍼지는 순간 객석은 호기심과 긴장이 뒤섞인 정적에 잠겼습니다. 누군가는 미소를 지었고 누군가는 눈썹을 치켜세웠습니다. 트로트라는 토양에서 자란 스무 살의 가수가 낯선 언어의 벽을 어떻게 넘어설지, 이 작은 질문은 한순간에 시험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험대 위에 선 이름, 김다현. 한국에선 이미 맑은 음색과 유려한 호흡으로 노래의 사람이라 불리지만 국제 무대에선 아직 가능성이라는 단어와 함께 불리는 신예. 응시와 의심, 기대와 긴장이 그녀를 향해 수렴하던 순간 김다현은 미소를 한번 얹고 마이크를 들어 올렸습니다. 그 몇 초의 침묵이 참 길었습니다. 반주팀이 모니터를 향해 짧게 손짓을 주고받는 동안 객석 가장자리부터 중앙까지 빛이 작게 너울거렸습니다. 첫음이 나오기 전까지 사람들은 스스로도 모르게 등을 곧추스고 고개를 살짝 내밀었습니다. 그녀가 택한 건 전 세계인이 귀로만 들어도 첫 소절을 알아챌 수 있는 팝 발라드. 언어의 장벽을 실력으로 가르는데 요란한 폭발 대신 정교한 감정의 미세 조정이 요구되는 대표곡이었죠. 그리고 첫 소리가 흘렀습니다. 완벽한 교과서 발음을 과시하려는 과장도, 긴장을 덮으려는 과한 비브라토도 없었습니다. 단정하게 모은 모음, 딱 필요한 만큼만 울리는 자음, 문장 전체를 한 호흡으로 꿰는 레가토. 단어를 부르는 게 아니라 문장을 노래하고 있구나. 객석의 속삭임이 멈추고 시선의 음영이 부드럽게 바뀌는 데 걸린 시간은 불과 몇 마디였습니다. 흥미로웠던 건 김다현이 트로트의 호흡을 무리 없이 팝 발라드로 이식하는 방식이었습니다. 한국어 가사에서 말맛을 살리는 phrasing을 하던 습관이 영어 문장을 만났을 때는 프레이즈 중심으로 자연스레 전환됐습니다. 강세는 억지로 밀어붙이지 않고 의미가 완성되는 지점에 호흡을 남겨 여운을 만들었죠. 고음은 과시 대신 절제를 택했습니다. 흔히 감탄을 끌어내기 쉬운 벨팅을 전면에 세우지 않고 미성의 질감을 유지한 채 볼륨을 수평으로 넓혔습니다. 그 덕분에 가사는 음악 위에 얹히지 않고 음악 안으로 스며들었습니다. 발음이 백 점이냐를 묻던 시선은 어느새 얘기가 들리네 라는 공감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무대 뒤 기술도 그녀를 도왔습니다. Front of house 엔지니어는 홀 잔향을 과하지 않게 열어 첫 소절의 여백을 살려주었고 드럼은 킥을 낮게 눌러 보컬의 중심을 비켜갔습니다. 베이스는 루트 위주의 선형을 고집했고 피아노는 단음 아르페지오로 유려하게 공간을 깔아줬죠.
무엇보다 스트링 패드가 후렴 직전에 잠깐 볼륨을 줄이며 숨을 만들어준 게 결정적이었습니다. 그 순간 객석이 함께 숨을 들이마셨습니다. 무대의 호흡이 관객의 심장 박동과 동기화되는 순간 언어는 제 기능을 잃고 감정의 공용어가 됩니다. 김다현은 그 타이밍을 정확히 알고 있었습니다. 후렴 첫음을 반 박자 밀어 결심의 무게를 살포시 올려두는 선택. 관객은 그 반 박자의 여백 안에서 각자 자신의 서사를 꺼내 들었습니다. 첫 번째 후렴이 끝났을 때 작은 탄식이 여기저기서 흘렀습니다. 휴대폰을 들고 있던 손이 서서히 내려갔고 뷰파인더 대신 눈으로 장면을 저장하려는 사람들이 늘었습니다. 검증하려고 켜둔 카메라는 어느새 기억하려고 꺼졌죠. 사회자는 놀람을 감추지 못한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고 무대 뒤 스태프들도 서로 눈을 마주치고 미소를 지었습니다. 고개를 비스듬히 들고 반주를 듣는 그녀의 자세에서 낯선 무대가 자기 무대로 바뀌는 순간이 보였습니다. 이 시험은 끝났다. 객석의 표정이 그렇게 말하고 있었습니다. 곧이어 조용한 허밍이 뒤쪽 좌석부터 퍼졌고 서서히 홀 전체로 번졌습니다. 강요된 합창이 아닌 자발적인 떨림, 이야기가 통할 때만 나타나는 현상입니다. 이 순간이 특별했던 이유는 단순히 영어를 잘 불렀다가 아니라 영어를 음악 안에 흡수했다는 데 있습니다. 많은 이가 외국어 무대에서 맞닥뜨리는 함정은 발음과 억양의 모든 주의를 쏟다가 감정을 잃어버리는 일입니다. 김다현은 반대로 움직였습니다. 약간의 어색함이 남는 자음은 과감히 매끈하게 다듬고 모음의 길이를 늘려 프레이즈의 곡선을 만들었습니다. 전달력의 핵심을 발음의 정확도에서 감정의 문장력으로 옮긴 셈이죠. 그래서인지 그녀의 영어는 꼭 원어민 같았다가 아니라 이야기가 들렸다는 평을 받았습니다. 모두가 아는 사실, 노래는 언어 시험이 아니라 감정의 설득이라는 것을 그녀는 무대 위에서 다시 증명했습니다. 후반으로 갈수록 완급은 더 섬세해졌습니다. 브리지에서 한 번 볼륨을 끄고 톤을 낮춰 객석의 심박을 가라앉힌 뒤 마지막 훅에서 지그시 밀어 올리는 방식. 이때도 벨팅 대신 텐션을 수평으로 넓혀 관객의 귀에 무리가 가지 않게 했습니다. 오히려 절제의 미학이 감동의 크기를 키웠죠. 마이크 테크닉도 안정적이었습니다. 자음이 강한 단어에서 고개를 살짝 틀어 파열음을 상쇄하고 롱 톤의 말미에 마이크를 반뼘 정도 떨어뜨려 컴프레서의 이빨을 자극하지 않는 방식. 이 디테일들은 관객이 의미에 집중할 수 있도록 무대를 정리해줍니다. 그 결과 마지막 소절이 홀 천장에 부드럽게 닿고 사라지는 순간 객석은 숨을 멈춘 채 여운을 더듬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폭발! 한두 명이 먼저 일어난 게 아니었습니다. 마치 약속한 듯 동시에 사람들이 자리에서 일어나 손뼉을 쳤고 휘파람과 환호가 파도처럼 밀려왔습니다. 일본 공연 문화에서 흔치 않은 길고 끈질긴 기립 박수였습니다. 언론석의 손놀림이 잠깐 멈췄다가 다시 분주해졌습니다. 준비해둔 제목이 다 무의미해졌다는 표정, 언어 장벽을 무너뜨린 스무 살의 목소리, 트로트 신예, 팝 발라드로 도쿄를 설득하다.
헤드라인은 이미 쓰여 있었습니다. 방송 카메라는 클로즈업으로 그녀의 표정을 담았고 에스엔에스에는 현장의 직캠이 실시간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해시태그는 순식간에 상위권을 점령했죠. 각전유진, Tokyo Stage, No Language Only Music. 다국어로 올라온 태그들은 그날 밤 도쿄의 열기를 전 세계로 번역했습니다. 여기서부터는 반향의 서사입니다. 공연 종료 후 일본 포털의 culture 섹션은 그녀의 이름으로 도배되다시피 했고 평소 케이팝 위주로 다루던 프로그램들이 트로트 가수 김다현을 전면에 배치했습니다. 평론가들은 흥미로운 분석을 내놨죠. 발음의 미세한 어색함을 감정의 밀도로 덮어버렸다. 이건 기술이 아니라 태도의 승리다. 장르의 디엔에이, 트로트의 호흡, 꾸밈없이 직진하는 가사 전달가 영어팝 발라드에 이식되어 새로운 질감을 만들었다. 국내외 프로듀서들의 연락도 이어졌습니다. 일본 내 협업 제안, 소규모 쇼케이스 논의, 심지어 영어 싱글 테스트에 대한 문의까지. 무대 하나가 시장의 메시지를 바꿔버렸습니다. 이 사람은 트로트만 하는 가수가 아니다. 노래로 말하는 아티스트다. 무대가 던진 문화적 파장도 간과할 수 없습니다. 제이팝과 엔카가 나란히 놓인 무대에 한국의 트로트 출신 보컬이 영어 곡으로 감정의 공용어를 시연해 보였습니다. 세 장르가 한 무대에서 하나의 감정선으로 묶인 셈입니다. 그 말은 장르라는 경계가 이제는 마케팅을 위한 카테고리일 뿐 관객의 심장을 설득하는 데는 별 의미가 없다는 사실을 다시 일깨워줍니다. 객석 반응이 이를 증명했죠. 중장년층은 엔카에서 느끼던 정서의 결을 발견했고 젊은 팬들은 팝 발라드의 친숙함 속에서 새로운 음색을 발견했습니다. 두 층의 반응이 허밍과 박수로 한데 엮일 때 국적과 세대라는 두 개의 경계가 동시에 흐릿해졌습니다. 현장 바깥의 인터넷에서는 아주 흥미로운 팬덤 localizing이 벌어졌습니다. 일본 팬들이 김다현의 한국어 레퍼토리 가사를 직접 번역해 공유했고 한국 팬들은 그날 부른 영어 곡에 한국어 자막을 입혀 올렸습니다. 댓글창엔 일본어, 한국어, 영어, 중국어, 스페인어가 나란히 달렸습니다. 발음의 완벽보다 진심의 온도가 더 높았다. 모르는 단어인데 무슨 말인지 알겠더라. 음악이 국경을 넘는 방법을 오늘 배웠다. 언어를 서로 나눠 붙이며 음악의 의미를 함께 키워나가는 이 자발적 협업은 무대가 단발성 화제가 아니라 문화가 되는 과정의 시작점입니다. 왜 이 무대가 통했을까요? 해부해보면 세 가지 키워드가 보입니다. 서사, 해석, 확장성. 첫째, 서사. 사회자의 질문 하나로 김다현의 무대는 즉석에서 시험이라는 드라마를 얻게 됐습니다. 드라마가 있으면 관객의 집중은 자연히 몰립니다. 둘째, 해석. 그녀는 언어의 낯설음을 기술로 덮지 않고 감정의 문장력으로 녹였습니다. 트로트에서 단단하게 길러온 호흡을 팝 발라드로 번역하는 데 성공했죠. 셋째, 확장성.
현장의 성공이 에스엔에스에서 다국어로 재생산되며 새 팬층을 불러 모았습니다. 스토리, 해석, 확장. 이 세 축이 삼각형을 이룰 때 무대는 순간을 넘어 사건이 됩니다. 그날 밤 도쿄에서 벌어진 일이 바로 그랬습니다. 무대 안쪽의 김다현을 마지막으로 한 번 더 들여다봅니다. 그녀는 완벽을 선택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정확한 불완전을 골랐습니다. 발음이 완전 무결하지 않다는 사실을 숨기려 하지 않고 감정의 밀도를 더해 언어의 빈틈을 메웠습니다. 이것은 어린 보컬리스트가 내리기 쉽지 않은 선택입니다. 우리는 대개 틀림없는 것에 안도하죠. 하지만 맞아떨어짐이 때로는 공감의 여지를 삭제해버립니다. 김다현은 오히려 관객이 자기 감정을 얹을 빈칸을 남겨두었습니다. 그래서 객석의 허밍이 자연스레 껴들 수 있었고 그 허밍이 무대를 완성했습니다. 음악은 원래 그런 예술입니다. 만들어낸 이와 듣는 이가 함께 마무리하는 공동 작업. 그녀의 다음을 상상해봅니다. 이번 무대는 영어도 한다는 인증이 아니라 언어를 음악 안에 흡수하는 법을 안다는 서명입니다. 그 서명은 세 가지의 문을 엽니다. 하나, 레퍼토리의 확장. 한국어 트로트, 일본어 발라드, 영어 팝을 오가며 감정의 공용어라는 콘셉트를 구현할 수 있죠. 둘, 무대의 재구성. 밴드 편성에서 전자적 사운드까지 각 언어의 리듬에 맞춘 최소 최적 편곡으로 그녀의 미학을 확장할 수 있습니다. 셋, 협업의 지평. 다른 국적의 아티스트와의 듀엣이나 작곡가와의 맞춤형 싱글 제작으로 이야기를 교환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무엇을 하든 오늘의 태도, 감정 우선, 문장 중심을 잃지 않는 일일 겁니다. 그날 밤의 도쿄는 오래 기억될 겁니다. 누군가의 호기심 섞인 부탁이 한 가수의 용기와 만나 하나의 문화적 사건이 된 순간, 긴장으로 시작해 허밍으로 이어지고 기립박수로 마무리된 서사. 김다현은 영어를 잘하는 가수라는 상찬보다 더 큰 것을 얻었습니다. 언어를 넘어서는 감정의 설득자. 이 정의는 앞으로 그가 어떤 언어로 노래하든 어떤 무대에서든 유효할 것입니다. 관객은 이미 알고 있습니다. 완벽한 문법보다 중요한 건 마음의 어순이라는 것을. 그 마음의 어순을 가장 또렷하게 정리한 목소리 가운데 하나가 오늘 바로 이 이름이라는 것을. 지금 화면 너머에서 그 밤의 울림이 조금이라도 전해졌다면 여러분의 이야기도 들려주세요. 당신이 언어를 모르는 노래에 울었던 순간 혹은 가사를 이해하지 못했는데도 마음이 움직였던 기억, 댓글로 남겨주시면 우리는 그 사연들을 다음 무대처럼 소중히 다루겠습니다. 그리고 이 긴 기록을 끝까지 함께해 주신 분들께 진심으로 고맙습니다. 더 깊고 따뜻한 음악의 이야기를 계속 전할 수 있도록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우리가 다시 마이크를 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어떤 언어로 노래하든 결국 도착지는 같은 곳이기를, 서로의 심장, 그곳에서 다시 만납시다.